여러분들 전월세 전환한다고 하더라도 강제사항 없다라는 그 내용들 여러분 잘 접하셨기 때문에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런 걸로 투자금도 회수를 하고 여러분 부자 되고 있으시죠. 자, 부자 되는 강의 전달드리고자 굉장히 노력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자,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한국에서 부자 되기 위해서 자, 부동산은 뗄래야 뗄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것만큼 저도 실천적으로 자, 10년 정도 투자하고 있죠. 10년 동안 투자자인 것만큼 굉장히 다양한 아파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38채 보유하고 있습니다. 10년 동안 계속적으로 사 모았습니다. 자, 그런 것만큼 매도 역시도 마찬가지로 물어보실 법해요. 매도했던 물건은 없었냐? 자, 한 채도 팔지 않고 계속적으로 사 모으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한 채 지금 매도 고려하고 있어요. 자, 이미 충분하게 올랐다라고 판단되는 그 물건입니다. 자, 이미 제가 가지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대부분의 아파트들은 제가 냈던 그 책 내용상에 자, 이미 다 오픈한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채 파는 거예요. 자, 이미 충분하게 올랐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파는 그 물건이 있습니다. 자, 그 정도로 저 같은 경우는 사기는 사지만 잘 팔지를 않아요. 저는 일전에 이런 얘기 드린 적이 있죠. 자, 평생 보유해야 될 물건을 사고 있다. 자, 그러면 그런 질문 하시더라고요. 그럼 평생 팔지 않냐? 또 그건 또 아니에요. 또 그건 또 아니다. 평생 보유한다라는 그 관점으로 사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변수를 고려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샀다가 비싸게 산 것 같네? 해서 팔았다가 다시 사게 되면 평생 보유 아니지 않겠습니까? 단기간, 단타이죠. 자, 그런데 저는 장기 투자 좋아하는 것만큼 계속적인 보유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것이, 평생 동안 보유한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있는 것만큼 굉장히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는 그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매수하는, 비싸게 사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변수, 매매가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지표들을 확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보유하긴 하지만 평생 안 파는 건 아니다. 이를 고려하는 자, 요소 중에 하나는 지역적 성장세가 있습니다. 지역 계속적으로 성장할 것이 예상된다라고 하면 계속 보유를 하지만 지역의 성장세가 덜 느껴진다라고 하면, 느껴지지 않는다, 뭐 덜 느껴진다거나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판다라는 것이죠. 지역이 성장함에 따라서 해당되는 그 지역 내 아파트 역시도 마찬가지 가격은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부동산 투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최근 들어서 여러 가지 규제책으로 굉장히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런 얘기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부동산으로 돈 버는 시대 끝났다.
자, 부동산은 돈 버는 시대 지나갔다. 이제는 부동산은 보유의 시대, 이제 거주의 시대다. 막 이런 똑같은 레파토리 여러 번 보이지 않겠습니까? 자, 그분들 절대 돈 못 버세요. 큰 돈 못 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부동산은 생물입니다. 자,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고, 강화될 때가 있으면 또 약화될 때가 있는 것만큼 굉장히 왔다 갔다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런 지금의 시기에서는 자, 공시지가 1억에 해당되는 아파트에 기회가 있다라고 누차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취득세가 자, 1%대가 있고 12%대가 있어요. 상대적인 차이이죠. 상대적인 차이가 12% 보다 1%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이렇게 턴 올라오고 좀 내려오고 있는 세력들이 느껴진다라는, 매매가 상승률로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자, 공시지가 1억에 해당되는, 1억 이하에 해당되는 아파트 기회가 있고, 자, 그 기회 중에 저평가되어 있는 가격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해당되는 지역 투자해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정상화, 자, 이런 취득세에 대한 혜택들 때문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런 호재들로 저평가되어 있던 그런 아파트들 곧 정상화를 찾을 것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부동산 투자 절대 과하면 되지 않습니다. 과하면 득보다 실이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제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물론 실보다는 좀 출구 전략 찾았기 때문에 그렇게 실은 아닌 그런 케이스이긴 하지만 제 사례가 도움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11월 달에 퇴사했습니다. 퇴사하고 난 다음에 법인 설립해서 설립하고 난 다음에 8채에 해당되는 부동산 보유를 하고 있죠. 자, 왜 그랬냐면 개인에 해당되는 대출 다 땡겼었고 임대사업자 역시도 마찬가지로 대부분 활용했기 때문에 자, 법인 대출 활용하고자 자, 법인 설립했던 거였고, 자, 법인으로 매매를 했던 그 8채 부동산 싹 다 대출 다 뽑아서 월세로 전환시켜 놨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렇게 전환을 해서 자, 월세 규모는 점점 더 커져서 자, 월급의 2배 정도 월세 받는다 라는 말씀 드린 적이 있죠. 자, 순 월세 수익만, 이자 다 떼고 순수 들어오는 월세 수익만 월급의 한 2배 정도 나오지만, 자, 최근 6월, 7월 달에 법인 규제 굉장히 강화되었습니다. 자, 법인 종부세 같은 경우는 0.5%였는데 바로 일괄적으로 6%로 올렸어요. 자, 수치상 본다라고 하면 12배 정도 올라간 것으로 보이지만, 자, 기본 공제가 없어요. 기본 공제를 삭제를 했습니다. 자, 기본 공제에 숨어 있었던 많은 신분들, 자, 기본 공제 구간 내에 있다라고 하면 종부세 내지 않기 때문에 기본 공제 6억이 삭제가 되는 순간, 자, 법인이 보유하고 있는 전 부동산에 대해서 자, 이런 종부세를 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 것입니다. 자, 그래서 법인이 절대 이제 부동산 보유할 수 없게끔 딱 만들어 놨어요. 자, 그런 이유 때문에 자, 법인이 보유하고 있는 자, 부동산들 쏟아진다.
쏟아지는데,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좀 한 1년 정도 여유가 있어요. 1년 덜하지만 6월 1일자에 해당되는 보유분에 대해서 과세, 종부세가 나갈 거기 때문에, 자, 5월 달까지 기회가 있어서 아직까지 덜 파시는 법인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자, 내년 4, 5월 달에 급매물 계속 쏟아질 거예요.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되는 포인트가 내년 4, 5월 달이다. 못 팔았던, 팔려고 일단 내놨겠죠. 내놨다고 하더라도 못 팔았던 그 물건들은 내년 4, 5월 달에 쏟아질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급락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것만큼 자, 이런 보유를 하고 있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종부세, 이때까지 내지 않았던 종부세입니다. 자, 그런데 6%, 체감상으로 12배 올랐다고 하더라도, 종부세율이 12배 올랐다고 하더라도 체감상으로 20배 가까이 오른 것으로 느껴지는 것만큼 굉장히 타격이 굉장히 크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 했죠. 자, 그래서 그 결과, 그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공시지가 1억 이하에 해당되는 8건의 물건들이에요. 자, 취득세 1%대이죠. 자, 그러기도 하고, 자, 이미 대출 다 뽑아놨습니다. 대출을 다 뽑아놨고 취득세가 1%다. 자, 이 두 가지로 유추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자, 그 방식대로 저는 전환할 생각입니다. 출구 전략이 이미 다 짜져 있는 상태이고, 자, 일부 손해되는 그 구간들은 있지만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혹시나 만에 하나 제가 공시지가 1억이 아니라 서울에 투자를 해서 공시지가 뭐 5억, 6억짜리에 해당되는 8채를 샀다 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그 생각 해봅니다. 정말 과하게 나간 것이죠. 잠 못 잡니다. 자, 지금 잠 못 자요. 여러분들 서울 쪽에는 자, 순자산 10억 이상이 되는 갭 투자 부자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너무나 매가 상승률이 굉장했기 때문이죠. 여러분 순자산 10억 이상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삶이 어떨 것으로 예상합니까? 넉넉할까요? 빡빡할까요? 굉장히 넉넉할 것을 예상을 하죠. 자, 그런데 주변 지인들은 그렇지 않은 지인들 너무나 많음을 알고 있죠. 자, 넉넉할 것을 순자산이 증가된다라면 자산이 더 늘어나는 것만큼 넉넉할, 여유 있는 그런 삶 생각할 법하지만 더 빡빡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갭투자, 여러분들, 자, 서울 쪽에는 이미 규제가 너무 많은 규제가 풀려 있어. 매도한다고 하더라도 양도세라든지 이런 거 너무 높여졌기 때문에 차익이 그렇게 크지가 않다라는, 실질적으로 꽂히는 자기 돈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유를 한다. 보유를 한다고 하더라도 자, <laughs> 재산세라든가 종부세율을 너무 높여놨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준까지 지금 높아져 있는 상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때까지 자, 부동산을 보유하지 않았다라면 내지 않아야 될 그 세금들을 더 내야 되는 그 부분들로 그 세금이 또 한 푼 두 푼이 아니죠. 자, 1,000, 2,000 정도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월급쟁이 1,000, 2,000 낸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와닿으실 겁니다.
자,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래 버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이런 세금 증액되고 있는 것만큼 계속 더 팍팍해진다라는 주변 지인들의 그런 내용들을 볼 때마다, 접할 때마다 확실한 그 생각들이 들죠. 아, 이 서울 쪽 갭 투자, 순자산은 증가되는 거 좀 빠를지는 모르겠지만 삶적으로, 자, 우리 가정적인 생활적인 부분으로는 좀 개선적인 사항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자, 그래서 저는 자, 이런 투자 방식보다도 자신의 그릇에 맞는 투자 방식 적용시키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부동산 투자는 다 투자이지 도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자, 이런 갭 투자, 자, 1억 이하에 해당되는, 5천 이하에 해당되는 초창기 투자 같은 5천 이하에 해당되는 그 부동산도 막 샀습니다. 자, 300에 한 채씩 샀고, 자, 이렇게 갭 투자했던 그 물건들이 저평가됐을 때 샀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투자할 수 있었다, 20채 가까이 투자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를 저평가됐던 그 구간을 지나서 매매가 상승 구간 채우고 난 다음에 이를 대출을 받아서 월세로 전환을 시켰죠. 자, 월세 수익을 계속적으로 증가시키는 방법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자, 지금의 방식과 좀 다르지 않냐, 지금 대출 규제 다 막혔기 때문에 대출 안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자, 부동산 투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이런 생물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대출 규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출 규제도 정부의 정책에 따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 것만큼 정책이 지금 같은 경우 대출 규제로 꼭 옥죄어 있겠지만, 자, 이는 정권이 바뀐다거나 부동산 정책들의 변화에 따라서 언제든지 유동적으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저평가되어 있는 그 투자처에 묻어두셔야 된다. 자, 그리고 자신의 그릇에 맞는 것만큼 1억 이하에 해당, 자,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혜택들이 굉장히 많지 않겠습니까? 공시지가 1억 같은 취득세가 1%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저평가되어 있는 그 아파트 한 채, 두 채 사 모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샀을 때 매매가 상승분에 따른 전월세 전환을 통해서 여러분들 전월세 전환한다고 하더라도 강제사항 없다라는 그 내용들 여러분 잘 접하셨기 때문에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런 걸로 투자금도 회수를 하고, 자, 삶적인 부분에 훨씬 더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자, 그릇에 맞는 투자 하시라는 것입니다. 자, 현실적인 부동산 부자는, 자, 이 자신의 그릇에 맞는 그런 투자가 이루어졌을 때 달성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3억, 5억짜리 막 투자를 했다. 자, 근데 이미 취득세 많이 올랐기 때문에 투자하기 너무 어려워졌지만 그래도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다. 자, 이런 상승 구간, 자, 지금 많이 벌써 이미 지났다라고 보여지는 지표들 많이 나오고 있죠. 서울 쪽 수도권 투자가 그렇습니다. 자, 그런 것만큼 갭 투자, 수도권 투자하면 갭 투자해야 되는데, 자, 갭 투자였던 것으로 투자금 작게 들어가서 매매가 상승 대비 레버리지 효과로 상승 원하시는 분들, 상승하면 좋지만 하락 친다라면 레버리지 효과만큼 하락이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락으로 자신이 원치 않았던 평생 동안 투자 졸업하셔야 되는 사례들도 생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매가가 하락한다라고 레버리지만큼 투자금이 작은 것만큼 손해보는 퍼센테이지는 굉장히 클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부동산 투자는 도박이 아닙니다. 자, 안정적으로 늘려가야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현실적인 부동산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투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